산을 우러나면 벼랑통에 짐이 곧 기쁨이요 선물이다 등짐 짐이 있어 중심을 잡고 짐이 있어 바로 설수 있었네 짐이 있어 똑바로 걷고 짐이 있어 흔들리지 않았네. 사람 사는 세상에는 무수히 많은 짐이 있고 무수히 많은 책임이 있지만 맘먹기에 따라 그 모든 것이 기쁨이요 생각하기에 따라 그 모든 것이 선물이라네 그대 지금 등짐이 무거운가 목적지에도 차면 그 짐이 곧 기쁨이요 선물인 것을 등짐 사람에게는 많은 짐이 있다 물론 모든 것은 생각하기 나름이겠지만 사람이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좋은 먹거리를 구하는 것부터 좋은 옷을 구하는 것 좋은 집을 구하는 것그 모든 것을 위해 돈을 버는 것 모두가 어찌 보면 짐이다 또한 그 과정에서 공부를 하는 것과 직장생활을 하는 것 결혼을 하는 것과 자식을 키우는 것 부모를 공략하는 것도 하나의 짐이며 올바른 사회 구성원이 되기 위한 우리의 도덕심이나 정의감, 공동체의식 등 이런 모든 것이 하나의 짐이다. 그런데 그 짐이란 것이 참으로 오묘하여 우리가 등산을 할때 적당한 무게의 배낭은 사람의 허리를 숙이게 하여 중심도 잡아주고 허전한 등을 채워주기도 하는 것처럼 반드시 사람을 힘들게만 하는 것은 아니다. 내 인생을 돌아보면 나는 공부란 등짐을 통해 나를 통제하고 인내하는 법을 배웠고 결혼과 자식이란 등짐을 통해 진정한 사랑의 위담을 알았고 그 다른 다양한 짐들로 인해 가벼이 날리지 않고 올바른 길을 걸을 수 있었다.그러고 보면 저런 짐들야 말로 우리 인간을 더욱 인간답게 성장시켜 주는 것일지도 모른다.저런 다양한 짐들을 짊어진 무게로 인해 나는 함부로 궤도를 벗어나지 않았고 저 다양한 짐들의 고통으로 인해 타인을 사랑하며 함께 살아올 수 있었고. 저 다양한 짐들은 눌림으로써 성실과 겸손을 실천하며 인간답게 살수 있었으니, 변낭을 메고 산을 오르고 나면, 변낭 속의 짐이 곧 기쁨이여 선물이다.